손맛이 good shot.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제 몇 타 치셨어요? 그저께는요? 요즘 잘 맞으세요? 원하시는 타수로 내려오셨나요? 스피드가 빵빵 나세요? 요즘 안지나 서나 골프 아니에요? 기승전 골프 아니에요? 저희 친구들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뭐 TV 오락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뭐 편먹고 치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나는 골프 왕이로소이다부터 시작해서 온갖 TV 프로그램에서 이 정도면 대한민국은 골프의 열풍입니다. 그래서 SK스토어에서 여러분께 기가 막힌 골프 스윙 연습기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거 위너스피릿을 가져왔어요. 임팩트 2 신모델을 가지고 왔으니까 잠깐만 보시고, 프로님, 서경대학교에서 교수이자 프로님을 모셨는데 골프를 어떻게 하면 잘 치는 겁니까?
네. 사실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연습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연습을 또 잘하기 위해서는 좋은 스윙을 만들고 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프로님한테 가서 매일 레슨 받으면 돼요. 그죠?
그렇죠.
그죠?
매일매일 골프 연습하고 매일매일 레슨 받으면 되지만 하지만 여건이 되지 않으니까 그 좋지 않은 여건 속에서도 최대 효과를 또 누릴 수도 있습니다.
네. 돼요. 안 되니까. 네. 자, 저도 골프를 시작한 지 4년 차를 들어옵니다.
네.
재밌는 겁니다. 이 위너스피릿으로 제가 일주일째 지금 실내에서 연습을 했거든요. 저 어저께 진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같이 하세요. 같이 하세요. 이게 한 달 가격이 15,000원 정도예요. 15,000원 정도면 우리가 어떤 금액이냐면 거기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죠? 그걸로 여러분의 스코어가 달라질 수 있다면, 할 수 있다면 가능하십니다. 가장 좋았던 건 뭐냐면 얘가 길이가 요만해요. 딱 71cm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연습하세요? 보통은 다 연습장 가서 하시는데 요즘 연습장을 가기 쉬워요? 못 가요. 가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서 가는데도 마스크 쓰고 거기서 한참 이러려니 쉽지 않죠. 그래서 저도 연습장 가는 횟수가 늘지 않고 줄고 있어요. 그랬더니 연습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근데 프로님, 연습 없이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네. 좋은 레슨을 받아야 되는데 또 레슨을 받는 것도 매일같이 받을 수도 없죠.
네. 네.
그럼 효율적인 연습을 해야 되는데 효율적인 연습을 하는 방법들을 여러분이 익히면 되는데 이런 위너스피릿의 이런 스윙 연습 도구 같은 걸로 연습을 한다면은 그런 효율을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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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TV 프로그램에서 뭐 개그맨 이거 쓰는 거 봤어요. <laughs> 여러분 보세요. 딱 이렇게 쳐요.
여러분 집에서 드라이버를 휘두를 수 있다면 하십시오. 이게 거의 기본적으로 한 1m 10cm 정도 나오거든요. 이거 못 휘둘러요, 집에서. 근데 우리는 빵 하고 이걸 휘둘러야 되잖아요. 그럼 드라이버 빼고, 그러면 제일 짧다고 하는 샌드 웨지 볼까요? 이것도 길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집에서 못 휘둘러요. 자, 프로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골프는요, 연습이에요.
네.
계속해서 정타를 맞는 연습을 휘두르고 휘두르고 해야 근력도 생기는 거고 정타 맞는 것도 생기는 거고. 근데 그게 실내에서 안 되니까. 근데 제가 이걸 집에서 써봤는데 우리 집은 딱 아파트예요. 실내에서 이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이 아파트 천정 높이가 사실 예전에는 골프 연습을 집안에서 하다가 형광등 깨셨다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이 길이는 드라이버의 반보다 약간 정도 길기 때문에 아무리 골프 스윙 연습을 하더라도 이게 천정에 닿지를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연습장에 와야만 연습한다는 개념 앞으로 탈피하셔도 좋고요.
네.
이제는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어디에서도 연습할 수만 있다면은 골프 스코어를 좀 더 빠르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진짜 될까? 디테일하게 될까? 그거잖아요. 자, 보세요. 아, 특허를 받았습니다. 특허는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위너스프릿은 특허를 받아서 특허 받은 기술력으로 여러분들의 스윙 스피드 그리고 sweet spot 맞추는 거 도움을 드릴 텐데 이렇게 생겼어요. 스피드 컨트롤러이 여기서부터 다이얼 방식으로 돌려서 지금 15부터 50까지 미터 per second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기가 막힌 게 어프로치, 그리고 아이언, 그리고 드라이버 이 속도를 내가 조절할 수 있다면서요.
그렇죠. 네. 그렇죠. 클럽은요, 골프 백 속에 14개의 클럽을 갖고 있는데 이 모든 클럽을 좀 효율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겁니다.
네. 그죠?
이런 숏아이언 계통인 웨지를 연습할 수 있는 거를 다이얼로 15에서 25 정도 미터 per sec로 맞춰놓고 연습하시면은 좀 더 부드러운 샷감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연습을 할 수가 있겠고요.
네. 여기 보세요. 15에서 딱 여기까지 20까지 올리면 여기는 이제 어프로치 샷 연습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럼 이제 한 25에서 35까지 놓으면요.
네.
미들 아이언부터 롱 아이언까지 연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그러면은 5, 6, 7, 8, 9. 뭐 요 정도.
그렇죠.
5, 6, 7, 8, 9 정도.
아이언 하나당.
자, 그리고 35부터 이거 50까지 있어요.
네, 35부터 50은 좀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스윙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내가 평균보다 비거리가 좀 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은 처음에는 35에 놓고 연습을 하시고요.
네. 네.
아, 나는 그래도 남들하고 좀 비슷한 비거리야 하면 한 40 정도에 놓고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거두절미 그러면 제가 해볼게요.
네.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설명으로 들어서는 잘 모르는데 제가 실질적으로 앞에서 나와서 해보면 알아요. 여기는 잘 맞으면 딸깍 소리가 나게끔 돼 있어요.
네.
근데 이 소리가 어디서 나야 되냐면, 자, 제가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네.
어설픈 스윙을 했다. 자, 힘 빡 들어가죠?
아, 벌써 소리가 다운스윙을 하기도 전에 지금 소리가 났습니다.
여기서 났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힘을 봐요.
그렇죠.
이렇게 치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든지 아니면 다운스윙 때 코킹이 미리 풀리든지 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임팩트 이전에 소리가 나서 배드입니다.
그러면 이게 어디서 소리가 나야 되냐면 요 존에서, 요 앞에서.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좋은 스윙. 자, 어저께 잘 맞은 스윙.
부드럽습니다. 지금 임팩트 존에서 딸깍 소리가 났습니다.
네. Good.
임팩트 존 또는 퍼스트 임팩트라는 앞쪽에서 소리가 지금도 잘하셨어요.
아, 잘했어요.
이렇게만 하면 부드러운 스윙이 되기 때문에 우리 비거리가 힘으로 늘리는 게 아닙니다. 유연성, 이런 리듬과 템포를 맞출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하신 스윙이 바로 그 스윙.
프로님 감사합니다. 아니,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정확히 맨날 들어요.
네.
비거리는 힘으로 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항상 저도 한 3년 정도 레슨을 받았는데 항상 모든 저희 프로님한테 1번 바꾼 것 같아요. 근데 모든 프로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항상 비거리는 힘 빼. 힘이 다가 아니야. 빠른 스피드를 내려고 힘을 쓰다 보면은 요만하잖아요, 공이. 그리고 정확히 안 맞아. 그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스피드는 정확하게, 그리고 여기 딸깍 딱 맞아야 나가는 거예요. 왜 야구 홈런도요. 잘못 맞으면 일로 나가고 저리로 나가고 맞죠. 근데 정타를 그냥 이렇게 왜 그 야구 선수들도 이렇게 땅 치면 그냥 빡 나가는 것처럼.